픽시브. 일본의 그림 커뮤니티 사이트의 대표 주자이자 다양한 그림 작가님들이 이용하고 있으며 우리들 역시 원하는 캐릭터나 작품의 이미지를 검색하여 그림 감상 등을 자주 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용 도중에 마음에 드는 작가님이 있으면 나중에 다시 방문하기 쉽게 위하여 팔로우 기능을 사용하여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요청 플랜 보기, 이것을 사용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개의 챕터로 구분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요청 플랜 보기. 우선 요청 플랜 보기의 요청은 쉽게 말해서 커미션이나 리퀘스트를 말하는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유추하자면 이것은 커미션 접수 바로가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화면에 보이는 대로 요청이라는 단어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청 플랜 보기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요청, 즉 리퀘스트 또는 커미션이라고 부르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또는 작가님 이름 옆에 초록색 글씨에 요청 모집 중 역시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회색 글씨로 요청 휴가 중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작가님이 스스로 요청 모집을 중지시킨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이유로는 작업 건수 초과, 기타 개인적인 일정 등이 있습니다. 추후에라도 작가님의 요청 모집 재개가 궁금하다면 요청 모집 재개 알림을 설정해두시면 됩니다. 챕터 이. 요청 모집 중 플랜. 아무튼 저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통해서 이 페이지로 입장하게 되면 모집 중 요청 플랜이라는 항목에 한 개 이상의 요청 방식이 게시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은 작가님들마다 접수 방식에 따라 개수가 다르며 한 개일 때도 있고 여러 개일 때도 있습니다. 보통은 각 금액마다 작품의 퀄리티나 금액에 따른 작업 가능한 페이지 수, 컬러 작품, 흑백 작품, 만화 작품 등등 여러가지 방식이 존재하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로 설명하자면 작가님들도 사람인지라 고어, 스카, furry 등등은 취급을 안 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작가님이 작성한 요청 플랜의 이러한 요소들의 요청은 접수를 받는지 안 받는지 확인하는 편이 좋습니다. 물론 간혹가다 그런 부류가 가능한 작가님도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모집 중 요청 플랜이 여러 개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전부 확인해보는 것이 제일 좋으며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플랜을 선택하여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요청 플랜 방식을 클릭하면 새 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한 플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플랜이 나에게 맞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 후 이용하면 되며 플랜 내용은 작가님들마다 방식이 달라서 설명이 간결할 수도 자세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챕터 삼. 요청 작성 방법. 플랜 내용 확인 후 스크롤을 내려보면 본격적으로 요청 내용을 작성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순서대로 요청 내용, 태그, 금액, 연령 제한 및 익명 표시가 있습니다. 우선 요청 내용부터 살펴보자면 해당 작가님이 일본인인 경우면 일본어로 작성해줘야 하는 게 기본이 될 것이며 물론 한국어로 작성하더라도 픽시브에 탑재된 자체 번역기가 번역을 해주지만 완벽하게 내용을 번역해줄 것이라고 보장은 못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파파고와 디이피엘을 병행해서 번역 후 내용을 입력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작성 시 주의할 점으로 예를 들어 메세가키나 다키마쿠라 같은 일본 발음 그대로의 단어의 경우 곧이곧대로 한글로 작성을 하게 되면 번역기는 높은 확률로 해당 단어를 파악을 못하여 엉뚱하게 번역할 수도 있으니 메스가키나 다키마쿠라 같이 번역기가 이해하기 힘들어하는 특수한 단어는 메스가키, 다키마쿠라라고 일본어 그대로 한글 내용 사이에 입력하면 좋습니다. 아무튼 원하는 캐릭터와 상황, 참고 자료 링크 등등을 성심성의껏 작성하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참고로 작가님들에 따라 요청 내용을 자세히 적어달라고 플랜에 기입해놓은 경우도 있는가 하면 어떤 작가님은 상황이나 포즈 등에 대해서 본인의 상상력을 발휘하고 싶으므로 부디 간략하게 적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는다면 다른 작성자들이 작성한 내용을 저희도 볼 수 있으니 그것들을 참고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참고로 저기에 있는 것들은 작가님이 실제로 수락한 요청 건입니다. 다음으로 태그 추가입니다. 태그를 적극적으로 사용 시 생기는 좋은 점을 설명드리자면 특정 캐릭터나 상황, 포즈 등등을 요청자가 요청 내용에 이미 세세히 적어놨더라도 작가님들에 따라서는 좀 더 자세하고 확실한 예시 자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청자가 참고 자료 개념으로 요청 내용에 걸맞는 적절한 예시 태그를 달아주면 작가님이 다소 생소한 장르를 접하더라도 신청자가 걸어둔 적절한 태그를 참고하여 요청 내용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태그는 열 개까지만 입력이 가능하니 신청 내용과 확실히 일치하는 태그로 신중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작가님과 요청자 간의 일종의 딜 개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금액은 요청자 쪽에서도 금액을 수정할 수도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작가님이 제시한 플랜의 기본금이 만약 이만 팔천 엔이라면 웬만해서는 제시된 그 금액대로 가는 게 제일 좋으며 괜히 돈 좀 아껴보겠다고 기본금 이하로 가격을 낮춰서 요청을 제출하면 높은 확률로 작가님 쪽에서 요청을 수락하지 않거나 무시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청 수락은 작가님들 재량에 달렸기에 이 경우에도 때때로 요청을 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기본금 이상으로 금액을 올려서 요청하는 것도 가능하며 요청하고 싶은 내용이 복잡하거나 페이지 수가 많거나 추가 베리에이션 버전을 원하는 경우에는 과감하게 기본금보다 금액을 올려서 요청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추가 페이지가 있는 경우에는 기본금에서 장당 두 배, 베리에이션은 일 점 오 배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령 제한 및 익명 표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령 제한은 내가 요청하는 내용의 수위에 따라서 모든 연령 알 십팔 또는 알 십팔 지 중에 선택하여 체크해주시면 되는 간단한 항목이며 익명 표시의 경우 타인이 내 요청사항을 읽을 수는 있되 그 요청사항의 작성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는 요청을 접수받는 작가님조차 작성자의 정체에 대해 알 수가 없습니다. 익명으로 요청을 하게 되면 타인에게는 이런 식으로 표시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항목의 작성 완료 후 하단의 파란색 확인 버튼을 누르면 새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만약 당신이 구글 크롬을 이용하고 있는 중이라면 내가 일본어로 작성을 한 내용이 갑자기 한글로 번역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는 구글 크롬이 자동으로 해당 페이지를 한국어로 번역을 한 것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본어로 바꿔보신다면 정상적으로 일본어로 작성한 내용이 확인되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스크롤을 내리면 바로 나오는 지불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요청 기능 개별 약관에 동의 체크를 해주신 후 요청 보내기를 누르면 결제 완료 후에 요청 보내기가 완료됩니다. 결제하기 전에 요청 내용을 다시 점검하고 싶다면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챕터 사. 요청 진행 상황. 이후 요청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상단의 프로필을 클릭 후 이어서 요청 관리를 눌러서 이동한 다음 보낸 요청을 클릭하면 내가 보낸 요청 건의 현재 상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완료 쪽에 회색 바탕으로 요청 대기 중이라는 문구가 있을 것이며 이 위치에는 신청 날짜로부터 이 주일 후인 요청 수락 기한 날짜가 적혀 있을 겁니다. 요청 수락 기한 날짜는 작가님이 요청을 수락하면 이후에는 해당 위치에 납품 기한 날짜로 바뀌어서 표시됩니다. 작가님이 요청을 수락하기까지 걸리는 기간은 최대 이 주일의 시간이 주어지며 당일 날 즉시 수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 며칠 정도 이후에 수락하는 경우도 있으니 시간 나실 때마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작가님이 요청 수락을 하셨다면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 같은 이런 메시지가 와 있을 겁니다. 작가님이 아직 요청을 수락 안 한 상황이라면 당신이 보낸 요청 내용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고 제 경험상 환불 금액은 대부분 바로 입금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청 수락 이후에는 취소는 불가능하며 예외로는 납품기한 이후로도 작품이 납품이 안되면 자동 환불됩니다. 만약 이 주일 이상이 지나도록 작가님이 요청 수락을 안 하게 되면 자동으로 요청은 취소되고, 또 다른 경우로는 작가님의 개인적인 판단으로 작업이 불가능한 요청 건이라 여겨지게 되면 작가님 스스로 요청 건을 즉시 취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픽시브에서 자체적으로 요청 내용이 불분명하다고 판단해 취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청 취소 건은 보낸 요청에 취소됨 항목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챕터 오. 요청 수락 이후 주의할 점. 요청 수락 이후에는 작가님에게 추가 요청사항이나 작품 납품을 재촉하는 등의 개인적인 이유로 메시지를 보내어 작가님과 접촉을 시도하는 경우는 금지됩니다. 만약 이를 어길 시 픽시브 측에서 해당 내용을 확인 후 요청건을 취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작가님의 요청 수락 이후에 작품을 납품받기까지 걸리는 기간은 최대 이 개월의 시간이 주어지며 작가님의 스케줄이나 역량, 작업량에 따라 예정보다 일찍 작품을 받아보실 수도 있으며 인기 있는 작가님들의 경우에는 마감일에 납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납품 방식은 전용 유알엘 링크로 이루어지며 일반적으로 제이피지 파일과 피디에프 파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납품받은 이후 주의할 점은 납품받은 작품이 본인이 생각한 거랑 다르더라도 이에 대해 작가님께 불만을 제기하거나 수정을 요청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커미션은 내가 상상하고 원하는 대로 완벽한 작품을 주문 제작을 하는 것이 아닌 작가님 그림체로 이런 상황의 작품을 보고 싶다 라는 개념이 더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커미션을 넣기 위해서는 내게 맞는 작가님을 찾고 커미션의 내용을 작가님에게 자세히 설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당신이 상상했던 작품대로 나올 거란 보장은 절대 없으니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요청 작품을 납품받은 이후에는 my page의 요청 항목이 보관되며 작가님이 게시글을 삭제하더라도 신청자는 언제든지 작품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품의 권한은 작가님께 있기 때문에 픽시브, 픽시브 팬박스, 팬키아의 작품이 게시될 수 있으며 요청자는 납품받은 작품을 개인적인 소장 및 감상의 용도 이외에 기타 상업적인 용도 등에 사용할 권리가 없습니다. 챕터 육. 요청 접수 작가님 찾는 팁. 마지막으로 요청 접수 중인 작가님을 찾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우측 상단의 프로필 클릭 후 팔로우 중을 누르면 평소에도 픽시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셨던 분들은 기존에 팔로우했던 작가님들 리스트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요청 모집 중만 표시를 체크하게 되면 이와 같이 요청 모집 중인 작가님만 표시가 됩니다. 평소에도 팔로우를 했던 분들이니 커미션 넣고 싶은 작가님을 찾기 한결 수월할 겁니다. 두 번째 방법, 좌측 상단의 세 줄 아이콘 클릭 후 요청을 누르면 요청 접수 전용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으며 이곳의 기능은 훨씬 다양합니다. A. 요청 모집 중 크리에이터의 작품에서는 요청 모집 중인 작가들의 그림이 랜덤으로 나열되며 팔로우 및 unfollow 작품 모두 랜덤하게 뜨므로 상단의 태그 추가를 이용하여 보고 싶은 장르만 추려서 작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 팔로우하는 요청 모집 중 제작자는 앞서 설명드린 요청 모집 중만 표시와 같은 기능으로 보시면 됩니다. C. 새로운 도착 요청 모집 중 제작자는 신규로 요청을 모집하기 시작한 작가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 진행 중인 요청은 작가님들이 수락한 요청 리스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로우한 작가님들이 우선적으로 표시되며 이후로는 기타 작가님들 순으로 표시가 됩니다. E. 일러스트 요청 작품과 만화 요청 작품과 소설 요청 작품은 작가님들이 실제로 납품한 작품 리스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특정된 한 작가님의 실제 납품 그림만 감상하고 싶으시면 작가님 페이지의 요청 항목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픽시브 리퀘스트 또는 커미션 기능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